어, 요즘 계속 슛을 좀 머뭇거렸는데 오늘은 그런 거 없이 그냥 시원시원하게 쐈던 게 잘 풀렸던 것 같습니다. 어, 부담은 아닌데 살짝 점수가 안 나올 때 조급해지는 게 있어요. 근데 감독님이 항상 그러면 더 안 된다고, 그럴수록 다른 부분에서 공헌할 수 있는 부분을 찾으라 해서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. 어, 혜연 언니가 아무래도 패스를 잘 찾아서 뿌려주는 것 같아서 커팅이나 아니면 혜연 언니 볼 반대에서 움직이고 있다가 언니랑 눈이 딱 마주쳤을 때 움직이면 언니가 딱 패스를 잘 알맞게 주기 때문에 제가 잘 받아먹으려고 하고 있어요. 일단 플레이오프 가기 전까지 계속 제 슛감을 잃지 않으려고 하고 있고, 일단 수비도 좀 더 집중해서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